안녕하세요. PGA 클래스 A 이병옥입니다. 저희 채널이요, 2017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약 3,000개의 영상을 촬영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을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골프가 무엇인지 알아가는 과정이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최근까지 저희 영상들을 멤버십으로 묶어놔서 여러분 시청하실 수 있는 영상은 상당히 제한이 됐었습니다. 하지만 11월 1일부로 모든 영상을 공개하면서 모든 시청자들이 모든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게 제가 공개로 설정을 바꿔놨습니다. 단, 최근에 시작한 85타 프로젝트 딜리버리는 여전히 멤버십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지금까지 제가 골프를 친 지 한 40년 됐거든요. 제가 50살이 넘었어요. 그래서 어릴 적부터 골프를 했는데 골프를 하면서 저는 스윙이라는 걸 먼저 배웠거든요. 그냥 당연히 그런 거였어요. 오면 어드레스를 배우고 그 다음에 뭐 그립은 어떻게 잡고 이런 것들의 셋업을 배운 다음에 공을 치기 위해서 공도 못 치게 하고 스윙을 어떻게 들어야 된다라는 이러한 스윙의 관점에서 골프를 해왔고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 골퍼분들에게 레슨을 해왔습니다. 하지만 제 골프에 제2의 인생이 시작이 됐습니다. 그게 딜리버리예요. 그래서 요즘에 저한테 골프를 배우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스윙이라는 걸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그저 딜리버리의 관점에서 그분들이 골프를 시작해서 그냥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게 제 골프 교습가로서 철학이 바뀌게 됐습니다. 그렇다고 스윙이 중요한 게 아니냐? 아닙니다. 스윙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딜리버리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까지 정말 3,000개가 넘는 영상을 촬영했으니까 이 영상은 여러분들 마음껏 보시고 마음껏 응용하셔서 여러분의 골프를 보다 쉽게 즐기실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제 본심이고요. 그리고 제 골프 인생의 후반전, 본격적으로 제가 50세가 넘은 이 시점에서 앞으로 골프는 딜리버리의 관점으로 드리게 될 겁니다. 제가 만약에 어릴 적에 스윙을 배우지 않고 딜리버리가 골프의 전부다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계셨다면 저는 골프를 훨씬 더 잘 쳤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던 본능도 훨씬 활발하게 발전시킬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. 골프 트렌드라든지 많은 선생님, 거의 99.99999%의 선생님들은 여전히 스윙의 관점에서 여러분께 골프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. 그건 생각의 차이니까 무엇이 옳다 무엇이 틀리다라는 개념에서의 접근은 아니고요. 제가 생각하는 골프는 요즘에 굉장히 기술들이 발전했잖아요. 그래서 제 스튜디오에도 상당히 많은 숫자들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그런 숫자를 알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딜리버리의 관점으로 왔을 때는 골프채도 제가 여성용 골프채를 써도 되고 선수용 뭐 딱딱한 걸 써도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만 도구만 다를 뿐이에요. 왜? 85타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또는 조금 더 나아가서 75타 프로젝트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골프 클럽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러한 숫자를 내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숫자를 분석하는 게 좋아, 내 스윙 각도를 분석하는 게 좋아, 이런 분들은 제가 공개해 놓은 그런 스윙 영상에서 답을 찾으시면 되고요. 저는 오직 뭐 나이가 들면 뭔가의 철학이 생기고 꼰대일 수도 있지만 새로운 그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그러한 기분으로 요즘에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딜리버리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3,000개가 넘는 영상은 여러분들 마음껏 시청하시고, 딜리버리에 대한 꼭 이것만 하면 85타 나아가선 75타를 칠 수 있습니다라는 이 시리즈 프로젝트는 제가 멤버십으로 묶어놨으니까 그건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이 영상에 대해서 맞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얼마든지 공개된 영상으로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너무 풍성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제가 적극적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지금까지 PGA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. 좋아요, 구독은 덤.